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기능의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. 기능의학 검사를 하다 보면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 검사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돕고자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호모시스테인이라고 하는 수치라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한지를 일단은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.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정상 수치는 한 7 정도로 나와야 되는데 이거보다 높게 나오면 안 좋은 거거든요. 호모시스테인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독성 아미노산인데요. 호모시스테인은 수치가 올라가게 나왔을 때 동맥경화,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고 눈에도 이상을 오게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신경계, 뇌와 말초신경 이런 신경계에도 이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근골격계, 뼈나 근육 이런 데도 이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관절에도 이상을 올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태반의 혈전증이나 유산과도 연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았을 때 엽산을 투여하는 이유가 호모시스테인을 낮추기 위함이거든요. 그래서 산전에 엽산을 많이 드시죠. 그리고 중추신경계에도 이상을 일으켜서 정신지체, 뇌전증, 간질 같은 증세, 뇌경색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골다공증에도 되게 중요해서 호모시스테인이 높으면 콜라겐이 잘 결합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콜라겐이 중요한 분들, 뼈, 인대, 근육, 피부, 손톱, 머리카락 이런 데가 약한 분들도 호모시스테인이 중요하고요. 호모시스테인이 높으면 해독도 잘 되지 않는다는 걸 반영합니다. 굉장히 많은 것에 연관이 있는데 호모시스테인이 올라간 이유는 첫 번째 비타민 B군 중에서 B6, 9, 12가 결핍이 있을 때, 또 다른 원인은 흡연이나 알코올 섭취를 많이 할 때, 갱년기가 있을 때도 좀 더 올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몸에 독소가 많아도 올라가고요. 그리고 거대 적아구성 빈혈이라 그래서 엽산이나 비타민 B12 결핍이나 DNA가 세포에서 합성이 잘 안 돼가지고 세포 분열이 지연되거나 정지돼가지고 세포가 커지는 그런 빈혈인데 이럴 때도 올라갑니다. 그리고 엽산의 유전자 변이가 있을 때 또 올라갑니다. 이것의 가장 좋은 해결책은 엽산과 B6과 B12를 같이 투여하는 건데요. 활성형 엽산을 투여하는 이유는 우리나라 인구의 50% 가까이가 엽산 유전자 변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많은 분들이 엽산 유전자 변이가 있는데도 잘 모르고 계세요. 그래서 이제 호모시스테인에 대해서 제가 지금 중요성과 원인과 그 해결책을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호모시스테인이 그 반대로 너무 낮게 나오시는 분이 있어요. 막 4점 몇, 5점 몇 이렇게 나오시는 분이 있는데 너무 낮게 나오는 원인은 해독에 중요한 sulfur, 황단백이 부족할 때, 그 다음에 글루타치온 결핍을 일으키는 독소가 많을 때, 그러니까 독소가 많거나 해독하는 재료가 부족할 때 호모시스테인이 너무 낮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증상은 약물이나 독소에 굉장히 민감하고 자폐증 같은 것이 잘 발생하고, 물론 자폐증은 호모시스테인이 높아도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대사에 작용하는 methylation 대사가 잘 안 되게 됩니다. methylation 대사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텐데 우리 몸에 한 300여 가지의 대사에 관여하는 굉장히 중요한 대사인데 간단하게 엽산이랑 B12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
그래서 이렇게 호모시스테인이 또 너무 낮은 분들은 NAC, 아세틸시스테인이죠. 요거를 복용하거나 아니면 시스테인을 하루 500mg 이상 투여하면 되고, 또 소화 기능이 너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소화 기능을 개선시키면, 그러니까 뭐 위산분비 증가, 애플사이다 식초의 복용, 소화 효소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위장 기능을 좋게 만들고, 헬리코박터가 있으면 그런 걸 없애고, 소장에 나쁜 균이 있어도 그런 걸 없애고 그러면은 수치가 정상적으로 좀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적당한 수치가 중요한 게 호모시스테인의 핵심이고요. 이게 굉장히 몸에 많은 대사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이제 검사고 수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